우리가 하루 뭐 100개 이상이 정상이다, 뭐 한 20가닥 잡았는데 뭐 5개 이상이 빠지면 탈모다, 뭐 이렇게 하는데, 탈모인지 아닌지 사실은 이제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예를 들어 유전적 남성형 탈모냐, 아니면 그냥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에 의한 일시적인 휴지기 탈모냐를 일단 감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최근 들어 갑자기 막 빠지는 양이 그냥 이렇게 후두둑 이렇게 잡았는데 막 후두둑 빠진다. 예, 갑자기 이렇게 빠지는 경우는 보통 이제 휴지기 탈모일 가능성이 좀 많으니까, 그럴 경우에는 최근에 자기 몸에 뭔가 스트레스가 없었는지, 이런 것들이 사실 굉장히 중요한 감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전적인 남성형 탈모는 아시겠지만 이렇게 M자나 이런 데, 아니면 정수리 요런, 아니면 이런 데가 좀 얇아지는 거, 그런 것들 이제 모습을, 모양을 보고 좀 판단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중요한 건 머리가 많이 빠지면 좀 더 이제 정확한 진단을 원하시면 병원에 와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원인을 찾는 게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탈모 진단하는 이런 많은 여러 가지 이제 인터넷 보시면 방법들이 있거든요. 뭐 그것도 뭐 어느 정도 맞기는 한데, 저는 임상 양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상태를 보고 판단을 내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의사들도 엠자 탈모나 이런 거 탈모 아주 초기일 때 좀 긴가민가 할 때가 많아요. 저희도 조금 탈모가 본인이 의심될 때는 그래도 가까운 탈모 병원에서 그 의사랑 이게 커뮤니케이션을 해보는 게 조금 진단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근거는 빠진 개수보다는요, 전 굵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제까지 정상적인 굵기였던 머리카락이 오늘 빠지는 게 아니고요. 그건 오히려 휴지기 탈모죠. 가을, 혹은 스트레스성이고요. 전형적인 유전 탈모는 먼저 어느 정도 가늘어지다가 솜털화되다가 빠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후두부 머리카락은 탈모가 없으니까요. 근데 측두부 머리카락은 선천적으로 후두부 머리카락보다는 가느니까 후두부 머리카락 굵기를 이제 손가락으로 만져보고, 그 다음에 내가 탈모라고 의심되는 부위의 머리카락을 만져보면 탈모가 진행되고 있다면 현저하게 가늘어요. 안 그래도 머리카락이 가는데도 불구하고 탈모를 겪고 있는 머리카락은 훨씬 더 가늘어지다 보니까 내 손가락으로 만져도 그 굵기가 느껴질 정도거든요. 그러면은 여지없이 탈모가 맞습니다. 머리카락 빠지는 개수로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그래도 기준이 될 수 있으려면 굵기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이제 뉴스 기사를 보고 또 우리가 탈모를 자가 진단할 때 이런 방법들이 맞는지 이렇게 물어보셨는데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탈모에 대한 어떤 기준을 잘 봐야 돼요. 그냥 일시적인 탈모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 코로나 백신이라던가 어떤 스트레스, 출산 후 탈모 이런 것들은 우리가 모발이 빠지는 개수 이런 걸로 쉽게 알 수가 있어요. 그걸 또 우리가 소위 휴지기 탈모증이라고 하죠. 기사에도 나와 있지만 모발이 하루에 100개 이상 빠진다던가 또는 머리를 이렇게 잡아당겨 봤을 때 모발이 쉽게 뽑힌다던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유전형 탈모라기보다는 일단 휴지기 탈모증의 하나의 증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스트레스 등으로 인한 휴지기 탈모증은 일시적으로 모발이 그렇게 많이 빠질 수 있지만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 다시 돌아오는 게 이제 질병의 과정이고요. 우리가 진짜 걱정을 해야 되고 모발이식까지 가게 되고 또 이제 흔히 말하는 그런 탈모약을 먹어야 되는 그런 탈모는 일시적인 휴지기 탈모증이 아니라 이제 유전적인 탈모인 거죠. 그래서 기사에 나와 있는 이런 자가 검진 이런 내용들은 대부분 앞서 말씀드린 그런 휴지기 탈모증인 거고, 유전적인 탈모증, 이제 나이가 들면서 더 악화되고 회복이 되지 않는 이런 탈모증은 모발이 뭔가 빠진다는 느낌보다는 모발이 점점 힘이 없어지고 가늘어지는, 모발을 이렇게 만져봤을 때 내가 확실히 예전보다는 좀 굵기라던가 힘이 없어지는 이런 느낌이 사실은 더 큰 거겠죠. 그래서 저희 이제 모벤져스 시청자분들이나 탈모에 대해서 이제 조금 알고 경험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제 이런 기사를 볼 때, 아, 이게 휴지기 탈모증인지 또는 유전형 탈모증인지 이런 것도 먼저 이제 감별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하루에 모발이 100개 이상 빠지거나 이런 일시적 탈락량이 많을 때도 물론 병원에 오셔서 저희가 그에 따른 더 치료라든가 또 약물 처방을 해드리면 또 많이 회복하는 속도가 더 빨라지고 빨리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탈모의 하나의 사인이긴 하겠지만 우리 모벤져스 시청자분들이 가장 먼저 이제 확인하고 봐야 될 거는 집안 내력, 그리고 이제 모발이 점점 좀 가늘어지고 힘이 없어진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유심히 보셨으면 좋겠어요. 탈락량보다는요.
하루에 정상적으로 머리가 빠지는 우리가 개수를 100개로 보는데, 이 문제가 뭐냐면 100개를 우리가 하루 종일 한 군데서 체크를 하기가 쉽지가 않죠. 방 한 군데 딱 정해서 그 방에서 이제 하루 정도 생활하고 머리를 모아서 세보는 게 정확하겠지만 실제로 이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머리 감은 지 24시간이 지난 상태에서 20개의 머리카락을 엄지와 검지로 잡고 가볍게 잡아당겼을 때 5개 이상 빠지는 경우.
이렇게 했는데 지금 저는 하나도 안 어우, 빠졌네 하나. 근데 이렇게 빠질 수 있어요. 정상적으로 빠질 수 있는데 대부분은 안 나오잖아요. 이런 경우는 탈모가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이거는 좋은, 저희가 견인 검사라고 그래서 꽤 많이 합니다. 근데 기준은 조금씩 달라요. 어떻게 잡았을 때, 근데 우리가 알잖아요. 정상적으로. 아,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 할 때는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으셔야죠.
그리고 비닐봉지에 3일간 연속해 빠진 머리카락을 모았을 때 하루 평균 80개 이상이라면.
개수가 80개를 어떻게 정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제 아내가 많이 하는 방법인데, 샤워할 때 머리카락 모아요. 모아서 이렇게 뭉쳐요. 여자분들 뭉치면 이렇게 어느 정도 부피가 되잖아요. 그걸 테이프로 만들어서 이렇게 붙여요. 탈모량을 보려면 머리카락 빠졌을 때 그 부피감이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공이 되거든요. 머리카락이. 머리카락을 모아서 뭉치면 머리카락 모은 거를 날짜별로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서, 테이프를 만들어서 거기다 이렇게 붙여놔서 빠지는 양의 흐름을 봐요. 그래서 그 방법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빠지는 양의 변화량을 보는 것도 되게 좋은 치료법이라고 생각해요.